오늘 저희 지붕 다 고치는데 다행히 날씨가 비는 안 오는데 굉장히 cloudy한 날씨거든요. 오히려 일하는 사람들한테는 좋은 것 같아요. 한 7명 온 것 같거든요. 이렇게 저희가 좀 높아서 사실 옆집도 이렇게 했거든요. 옆집 해서 지금도 여기는 하고 있어요. 이런 gutter들도 다 이렇게 하고 아침 일찍 왔어요. 지금 8시도 아직 안 됐거든요. 7시 한 40분 정도에 왔습니다.
오늘은 하루 종일 이렇게 지붕 두들기는 소리에 익숙해져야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강지들도 이게 무슨 소리지 지금 놀래고 있거든요. 귀가 쫑긋쫑긋하네요.
They'll be throw the shingles here.
그리고 이분은
오케이.
So your husband said that you do like YouTube and stuff.
이 회사 오너이면서 러시아
Yeah.
Yeah, they're gonna be here.
분인데요. 굉장히 설명도 차분하게 잘해주시고 그리고 뭐 이렇게 마음에 안 드는 거나 이런 거는 서비스를 다시 되게 잘해주세요.
So they're not gonna like throw the shingles out.
와이프분이 저희 센테니얼 special 그 teacher 분이시더라고요. 이 근처에서도 거주하시고요. 추천드립니다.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저도 옆집 하는 거 보고 마음에 들어서 전화해서 한 거거든요. 두 번에 걸쳐서 이렇게 지붕에 이렇게 다 뭐 다 떨어진 거 이런 거 픽업 가더라고요. 저희는 window도 좀 몇 개 바꿔줬고요. 스크린 하면서 그 다음에 요번에는 지붕 gutter까지 모두 싹 다 바꾸었습니다. 봄 되면서 집 바깥에 싹 다 고치니까 너무 개운하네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